시간 만 오천삼백육십 시간. 누군가에겐 나라 밖에서 견문을 넓히는 시간. 미흡한 어학 점수를 끌어올리는 시간. 청춘의 사랑을 찬란하게 불태울 시간. 대학 삼 학기를 마치고도 삼 개월이 남는 시간. 비워진 이력서의 경력란을 메울 수 있는 시간. 하지만 누군가는 당신을 믿고 대한민국을 안심하고 살아가는 시간. 만 오천삼백육십 시간. 어쩌면 누군가에게 소중한 사람에서 국민 모두에게 소중한 사람이 되는 시간.
충성! 다녀오겠습니다.